소나무는 정신적인 지주죠. 이 땅에 이제 사람들이 살면서 소나무를 통해서 삶을 유지할 수밖에 없었던, 없도록 했던 나무가 소나무니까, 소나무는 우리한테 뭐 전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음, 옛날에는 사람이 태어나면 그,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소나무 가지를 집 앞 새끼줄에 걸어서 이제 다른 좋지 않는 그 기운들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, 그 다음에 사람이 사는 거주 공간, 집을 소나무로 대부분 만들었죠. 어, 그리고 사람이 또 죽으면 소나무로 관을 만들고, 그러면은 생과 사를 사실 어, 소나무와 함께 했던 거고, 조선왕조가 들어서면서부터 특히 이제 성종 정도에 오면은 그 소나무 보호 정책에 대한 규정을 거의 완전히 정비를 합니다. 어, 그러면은 이제 전국 곳곳에 이미 그 세종대의 지리지에, 세종 그 실록 지리지에 전국에서 소나무를 보호해야 할 장소를 지정합니다. 전국 곳곳에는 그 경차관이라는 그 관리를 보내가지고 제대로 관리하고 있는지, 그걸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은 바로 엄벌에 처하는 그런 시스템을 제도적으로 가지고 있었고, 조선 정부는 거의 뭐 조선 왕조 전체 왕조에서 대부분 엄격한 보호정책을 실시해왔죠. 오히려 토양이 비옥해지면 소나무는 잘 안 되거든요. 그런 특성을 가지고 진화를 했기 때문에 다른 나무에 비해서 어, 어지간한 고통도 잘 견딜 수 있고, 따라서 그 생명도 아주 오랫동안 예, 풍상에도 견딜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, 그래서 우리 민족이 소나무를 사랑하는 이유, 또 그 기상을 닮아서 우리 민족도 강인한 정신을 가지고 있는 거죠. 굉장히 이제 소나무 생태가 굉장히 그 위기 상황이거든요. 그런 걸 이제 잘 보여주는 게 이제 뭐 이른바 재선충인데, 재선충이라고 하는 것은 나무의 물관세포에 그 실 같은 벌레가 자리를 잡고 있어서 물을 공급할 수 없도록 만들면서 시들어버리는 병이거든요. 이제 이런 현상을 보면서 아, 이게 한반도의 소나무가 사라질 수 있다는 위기의식을 강하게 제가 느낍니다. 이 위기는 소나무가 사라졌을 때 그동안에 그 뭐 만년 이상 음, 우리 민족과 같이 했던 이 소나무와 관련한 문화가 사실 사라질 가능성이 있다. 음, 그럴 경우에는 이거 어마어마한 사건이 될 수 있거든요. 예, 과연 그 방법을 인간이 찾을 수 있을지 그건 여러 각도에서 좀 고민해야 할 주제일 것 같습니다.